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오늘은 뽕순을 좀 삶으려고 합니다. 이 뽕순 삶는 영상을 올리시니까 혹시 뽕순을 삶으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준비됐습니다. 일단 물을 펄펄 끓여야 되고요. 펄펄 끓는 물에 뽕순을 집어넣고 물은 작고 뽕은 많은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됐습니다.
됐어요. 뽕순은 삶은 다음에 찬물에 재빨리 식혀줘야 됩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듯이 뽕순을 삶을 때는 남비 뚜껑을 닫지 마시고요. 오래 1분? 1분 정도 삶으시면 된다고 그럽니다. 한 개 줘봐요. 내가 씹어 먹어볼게. 예, 아삭아삭. 그래. 뽕순은 그 나물은 씹는 맛으로, 아삭아삭 씹는 맛으로, 씹는 맛이 아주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뽕순을 펄펄 끓는 물에 넣어서 한 1분 정도 삶은 다음에 찬물에 빨리 식혀줘야 됩니다. 그 뽕순은 좀 많이 삶으면 확실히 맛이 덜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은 뽕순 삶는 영상이었습니다.